태국 북부에서 대규모 홍수가 발생하여 수천 명의 주민들이 영향을 받고 큰 피해를 입었습니다. 다양한 기관의 구조팀이 신속하게 도착하여 급격히 상승하는 수위로 인해 주민들이 집을 떠날 수밖에 없는 지역에서 지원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일부 주민들은 물이 허리까지 차오르는 가운데 출근했으며 이러한 대규모 홍수는 처음 경험하는 것이라고 보고하고 있습니다.
ออกไปแล้วนะคงจะหิวข้าวมากเลย น้องหมานะครับ ตอนนี้โอ้ยเป็นที่สงสารเนาะอ๋อหิวข้าวมากเลยครับตอนนี้
아, 이 재난은 특히 치앙마이와 치앙라이 각 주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치앙라이에서는 다섯 개 지역이 영향을 받았으며 주요 세 개의 다리, 메이파루앙 다리, 화파이멘라이 다리, 콕강 다리가 심각한 홍수로 인해 폐쇄되었습니다. 메이사이 지역과 같은 곳에서는 수위가 점차 낮아지기 시작했지만 많은 마을 주민들은 여전히 홍수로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몇몇 지역에서는 수위가 두 미터에 달하며 주민들은 식량 부족을 보고하고 있습니다.
เอาเอาเอาช่วยลุงออกมาได้แล้ว แต่ว่าต้องสู้กับน้ำหน่อย
กัดใช่ไหมพี่กลัวมันหนีเฉยอ่ะอ่ะพี่อ่าถ่ายหน่อยถ่ายหน่อย ถ่ายเขาสิถ่ายคนจับกระต่าย
홍수의 원인은 태풍 야기로 인한 강한 강우입니다. 이 강력한 폭풍은 올해 아시아에서 가장 강력한 것으로 태국의 약 구천 가구를 침수시키고 강의 범람과 정착지에서의 홍수를 일으켰습니다. 이 재난으로 인해 치앙마이주에서는 네 명이 사망하고 몇 명의 어린이를 포함해 여덟 명이 실종되었습니다. 인접한 치앙라이주에서는 수백 명이 외부 세계와 격리되었습니다.
ครับ บ้านนี้บ้านขวามือ ขวามือนี่ ซ้ายมือก็ได้ซ้ายมือด้วยขวามือด้วยซ้ายมือด้วย
지역 당국은 피해자를 지원하고 실종자를 수색하기 위해 긴급 대응 본부를 설치했습니다. 구조 서비스는 수위가 너무 강해 안전하게 이동할 수 없다고 하여 주민들에게 자택에 머물며 도움을 기다릴 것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구조 작업에는 헬리콥터와 군부대가 동원되었습니다. 홍수는 관광업에도 큰 피해를 입혔으며 손실액은 약 천사백만 달러로 추정됩니다. 이에 대응하기 위해 정부는 피해를 입은 기업을 위한 긴급 지원 조치를 취했으며 채무 상환 유예와 저금리 대출 제공 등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현재 태국은 우기 중에 있으며 우기는 열한월 말까지 계속됩니다. 아, 이 기간 동안 북부 지역에선 추가적인 수위 상승과 가능성 있는 산사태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강력한 태풍 베빙카가 이천이십사 년 시월 십육 일 월요일 아침에 중국을 강타했습니다. 중국 기상청에 따르면 이 태풍은 천구백사십구 년 이후 가장 강력한 태풍입니다. 중국 동부에 위치한 대도시 상하이는 인구가 이천사백만 명이 넘으며 가장 큰 피해를 입었습니다. 태풍 베빙카는 동중국해를 지나 일본의 아마미 제도를 통과했습니다. 바람 속도는 시속 구십팔 킬로미터에 달했습니다. 아, 태풍은 아침까지 상하이에 도달했으며 기상학자들은 바람 속도가 초속 사십이 미터에 이른다고 보고했습니다. 월요일 아침에는 약 십 센티미터의 강수량이 기록되었습니다. 일요일에는 상하이가 다가오는 태풍에 대비하기 시작했습니다. 항공편이 취소되었고 도시의 페리 서비스가 중단되었습니다. 중국 기상청은 태풍으로 인해 가장 높은 적색 경보를 발령했습니다. 태풍은 나무를 쓰러뜨리고 광고판을 파괴했습니다. 소셜미디어에는 태풍의 피해를 담은 영상이 퍼지고 있으며 많은 전신주가 넘어지고 건물의 외벽이 벗겨진 모습이 담겨 있습니다. 태풍은 중추절과 겹쳤습니다. 중추절은 삼 일 동안 기념되는 명절입니다. 이는 소비자 지출을 크게 줄이고 국가 경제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많은 축제와 기념 행사가 취소되었습니다. 일부 관광객은 호텔에 갇히게 되었고 다른 관광객들은 상하이 여행을 취소했습니다. 이 태풍은 올해의 첫 대규모 자연재해가 아닙니다. 여름 동안 중국의 일부 지역은 가뭄을 겪었고 다른 지역은 홍수 피해를 입었습니다. 또한 중국에서는 천구백육십일 년 이후 가장 더운 칠월이 기록되었습니다. 중국 기상청은 베빙카가 형성된 곳에서 또 다른 태풍이 생성되고 있으며 이번 주말에 상하이와 주변 지역을 강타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태풍으로 인한 인명피해나 부상자는 아직 보고되지 않았습니다. 사십만 명 이상의 주민이 자택에서 대피했습니다. 보통 베빙카는 인도의 고아 지역 전통 디저트로 층층이 쌓인 케이크입니다. 이 케이크의 레시피는 포르투갈의 선교사인 베비아나에 의해 처음으로 이 지역에 전해졌습니다.
중국만이 극단적인 날씨에 영향을 받은 것은 아닙니다. 지난주 동남아시아는 파괴적인 태풍 야기에 직면했습니다. 이 태풍으로 인한 사망자 수가 이백 명을 넘었다고 보도되었습니다. 강한 비가 베트남, 라오스, 태국, 미얀마를 강타하였고 이들 나라에서는 산사태와 홍수가 발생했습니다. 매년 이 시기에 동남아시아는 강한 몬순 비를 경험하지만 아, 기후변화로 인해 강수량이 더욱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태풍의 형성에도 영향을 미쳐 태풍이 해안 근처에서 형성되고 점점 강력해지며 더 빠르고 오래 육상에서 활동하게 됩니다. 폴란드 남부는 체코와 루마니아와 마찬가지로 심각한 홍수 피해를 입었습니다. 아, 전문가들은 집중호우와 지구적 기후변화가 원인이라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제노바에서 발생한 사이클론 보리스가 폴란드에 도달하면서 강의 수위가 급격히 상승하면서 도시와 마을이 침수되었습니다. 폴란드와 체코 간의 철도는 중단되었으며 폴란드 체코 국경의 골쿠코비체 통행이 차단되었습니다. 가장 큰 피해를 입은 지역은 아래 실레지아, 오폴레, 실레지아 보이보딕입니다. 정부는 이 지역에 최소한 삼십 일 동안 비상사태를 선포하였으며 이는 특정 장소 출입금지와 강제 대피 등의 권리와 자유의 제한을 수반할 수 있습니다. 폴란드의 일부 지역에서는 이십사 시간 동안 제곱미터당 이백십오 리터의 강수량이 기록되었습니다. 니사, 옐레냐 구라, 그루호와지, 크워드치코의 도시에서는 물의 수위가 파괴적인 수준에 도달했으며 일부 지역에서는 천구백구십칠 년의 홍수보다 심각한 상황이었습니다. 당시 실레지아 보이보딕에서는 며칠 동안 월간 강수량이 쏟아져 오더 강과 모라바 강이 범람했습니다. 거리가 침수되었고 사람들은 보트를 타고 이동하며 많은 이들이 집의 지붕 위에서 구조를 기다렸습니다. 폴란드에선 오십육 명이 사망하였고 피해액은 백이십억 즈워티에 달하며 약 육십만 채의 집이 파괴되고 수만 명이 재산을 잃었습니다. 오늘날에도 주거지역, 행정건물, 학교, 병원, 묘지가 침수되고 있습니다.
Jednego budynku nie ma. Komisarz.
많은 지역에서 자연재해가 인프라를 파괴했습니다. 예를 들어 란드카즈드루이에서는 거의 모든 다리, 특히 십육 세기에 건설된 성 요한 다리가 파괴되었습니다. 이 다리는 그 강도로 유명했으며 전설에 따르면 건설 시 원료에 생계란이 추가되었다고 합니다. 이 다리는 천구백구십칠 년의 홍수를 견딜 수 있었지만 이번에는 자연재해가 더 강력했습니다. 현재 이 도시에는 체코 공화국에서만 접근할 수 있습니다. 거리에는 엄청난 양의 진흙과 오물이 쌓여 있으며 전화 통신과 전력은 없고 물도 부족합니다. 일부 지역은 외부와 완전히 차단되어 있으며 많은 사람들이 집 안에 갇혀 있는 상태입니다. 특히 문제는 병원 침대에 묶여 있는 환자들입니다. 예를 들어 니사시에서는 홍수로 병원을 대피시켜야 했으며 직원들과 환자들은 다른 의료기관으로 긴급 이송되었습니다. 대규모 구조 작업이 진행되고 있으며 폴란드군, 경찰, 소방 등도 참여하고 있습니다. 헬리콥터가 가장 위험한 지역에서 주민들과 동물들을 대피시키고 있으며 구조대는 매우 어려운 조건에서 작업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종종 집의 지붕에서 직접 구조되고 있습니다. 구월 십오일 하루 만에 폴란드에서 거의 삼천 명이 대피하였습니다. 동물들도 홍수로 피해를 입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폴란드에서는 최소한 다섯 명이 자연재해로 사망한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홍수로 인해 니사의 유명한 외과의사 크시토프 카민스키가 사망했습니다. 카민스키는 병원에서 돌아오는 도중 연락이 끊어졌고 그의 차는 침수된 거리에서 발견되었습니다. 아마도 칠십일 세의 남성은 차에서 내려서 걸어 나가려고 했던 것으로 보이며 운전석 문이 열려 있었습니다. 외과 의사의 시신은 밤에 구조대에 의해 발견되었습니다. 사상자 수는 증가할 수 있으며 많은 지역이 홍수로 인해 고립된 상태입니다. 같은 이유로 피해의 정확한 액수와 규모를 논하는 것은 아직 이릅니다. 그러나 크워드츠코와 그루호와지와 같은 도시가 가장 큰 피해를 입었으며 전체 거리와 집이 파괴되고 아파트가 침수되었습니다. 수위는 몇 미터에 달하며 이러한 도시들을 복구하는 데에는 수년이 걸리고 수천만 즈워티가 필요할 것입니다.
폴란드 남부에서 가장 취약한 도시 중 하나는 오더 강연에 위치한 브로츠와프입니다. 격렬한 비로 인해 강의 수위가 급격히 상승하고 있으며 도시가 침수될 위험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가장 강한 홍수의 물결이 실레지아의 수도에서 예상되고 있으며 며칠 동안 지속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지방당국은 이미 안전 조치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주민들은 천구백구십칠 년의 파괴적인 홍수의 재발을 두려워하고 있지만 시청은 브로츠와프가 충분히 준비되어 있다고 보장하고 있습니다. 시민들에게는 모래주머니가 배포되었으며 상점의 선반에서는 미네랄 워터, 빵, 파스타가 아, 사라졌습니다. 사람들은 최악의 상황에 대비하고 있습니다.
Ale siła, ja pierdolę.
도날드 투스크는 피해자 지원으로 이미 십억 즈워티가 배정되었다고 발표했습니다. 피해를 입은 사람들은 지방자치단체에 신청하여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피해자들에게는 만 원의 무상 지원이 지급될 예정입니다. 또한 주택 수리에는 최대 십만 즈워티, 주택 재건에는 최대 이십만 즈워티를 받을 수 있습니다. 유럽연합의 국가들은 인도적 지원과 구조 장비 제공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어려운 상황에도 불구하고 폴란드 사람들은 단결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르샤바와 크라쿠프에서는 홍수 피해 지역 주민들을 위한 모금 활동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홍수에 시달리고 있는 보이보딕 지역에서는 구조대가 특별 차량과 장비를 무료로 연료 보급할 수 있는 주유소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폴란드 각지에서 자원봉사자들이 남부로 향하고 있으며 이웃들은 집을 잃은 사람들에게 피난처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몰도바 자연재해로 타격, 스무 개의 마을이 정전, 도로 차단, 키시나우 홍수 폭우와 강풍으로 인해 몰도바 남부와 중앙부의 일곱 개 지역에 있는 스무 개의 마을이 전기가 끊겼습니다. 당국은 상황에 대한 정보를 계속 업데이트하고 있습니다. 스트라션, 치미슐리아, 레오바, 야로베니 지역의 도로가 차단되었습니다. 일부 지역에서는 수계가 범람하여 주변 지역을 침수시키고 있습니다.
N-aveți voie să parcați aici!
레오바 지역의 로마노프카 마을에서는 저수지의 댐이 붕괴되어 물이 인근 호수로 흘러들었습니다.
추가 피해를 방지하고 주민을 보호하기 위해 사십육 명의 구조대원과 열세 대의 모터펌프, 열다섯 대의 특수 장비가 현장으로 파견되었습니다. 총 이백사 명의 직원과 칠십육 대의 장비가 재난의 영향을 완화하기 위해 동원되었습니다. 폭우는 키시나우에도 심각한 피해를 입혔습니다. 수도의 대부분 도로가 침수되어 개인 차량과 대중교통 모두에 큰 혼잡을 초래하고 있습니다. 거리의 물살이 너무 강해 보행자를 물리적으로 쓰러뜨리고 있습니다. 주민들은 소셜미디어에 피해 사진과 동영상을 활발히 공유하고 있습니다. 부유카니 지역에서는 호수가 범람하여 공원이 침수되었습니다. 최신 정보에 따르면 키시나우에서 트롤리버스와 버스의 운행이 일시 중단되었으며 이는 승객과 운전자의 안전을 보장하기 위한 조치입니다. 시장은 주민들에게 집에 머물고 불필요한 외출을 자제할 것을 권장했습니다.
Обалдеть можно. Обалдеть. Обалдеть.
지난 이십사 시간 동안 내무부와 긴급상황총국의 직원들이 전국적으로 삼백 건 이상의 출동을 수행하여 폭우의 영향을 해결했습니다. 소방관들은 백십 건의 출동을 통해 지하실과 주택에서 물을 퍼냈습니다. 또한 육십칠 건의 경우에는 바람에 쓰러진 나무를 제거하는 작업도 수행했습니다. 총 서른한 개의 국가도로와 스물한 개의 지역도로가 피해를 입었습니다. 추가 홍수를 방지하기 위해 레오바 지역의 사라타 노아와 셀리슈테 마을에서는 호수의 댐에서 대규모 물 퍼내기 작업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포룸베슈티 마을에선 지방 당국이 내무부와 협력하여 각각 이십 미터가 넘는 두 개의 보호댐을 건설했습니다. 드드닉 마을에서는 홍수에 취약한 지역의 댐이 강화되어 지역 주민들을 위한 위험이 최소화되었습니다. 아, 루마니아의 상황이 특히 비극적으로 변했습니다. 토요일 밤에 갈라치 카운티에서 홍수로 최소 다섯 명이 사망했습니다. 그러나 상황은 이보다 더 심각합니다. 물은 계속해서 상승하고 있으며 일부 지역에서는 이미 삼 미터에 도달하여 집들을 파괴하고 도로를 침수시키고 있습니다. 홍수로 인해 열세 개의 도로 구간이 폐쇄되었고 이동이 위험해졌습니다. 운전자들에게는 이러한 지역으로의 여행을 피할 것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루마니아 총리는 피해 지역을 직접 방문하여 피해를 평가하고 지역 당국과 함께 피해자 지원 조치를 논의할 계획입니다. 상황을 가능한 빨리 안정시키고 주민들에게 정상적인 생활 조건을 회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지야 강의 수위는 위험 수준을 서른 센티미터 초과하였으며 쿠달비 마을의 가정이 침수되었습니다. 또한 수강은 백해 지역에서 범람하여 추가적인 피해를 일으키고 전체 피해를 증가시켰습니다. 베트남에서 태풍 야기의 피해자 수가 급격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최신 보고에 따르면 오십구 명이 사망하고 팔십이 명이 실, 실종된 상태입니다. 구조대는 대부분의 사망자가 폭우로 인한 홍수와 산사태와 관련이 있다고 전했습니다. 태풍은 주말 동안 베트남 북동부 해안에 상륙했으며 곧 열대성 저기압으로 약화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수백만 가구와 기업이 정전 피해를 입었습니다. 많은 지역이 침수되고 고속도로가 파손되었으며 통신도 두절되었습니다. 강풍은 수천 그루의 나무를 뽑아버렸고 금속 구조물들이 장난감처럼 거리를 날아다녔습니다. 피해를 입은 지역에서는 경제활동이 거의 중단되었고 수만 명의 관광객이 공항에 발이 묶여 항공편이 무기한 연기되었습니다. 집을 잃은 사람들은 임시 대피소에 수용되고 있습니다. 현지 주민들 사이에서는 복구가 얼마나 오래 걸릴지, 언제 집으로 돌아갈 수 있을지에 대한 불안이 커지고 있습니다. 한편 기상학자들은 폭우가 계속되고 있으며 곧 새로운 홍수와 산사태가 발생할 가능성이 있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일부 지역에서는 지난 이십사 시간 동안 오백 밀리미터의 강우량이 기록되어 위험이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오늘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최신 업데이트를 받으시려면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포르투갈의 남서부에 위치한 아베이루 지역에서 산불로 인해 두 명의 사망이 확인되었습니다. 포르투갈 국가 비상사태 및 민간 방위청에 따르면 한 명은 세베르 두보우가 시에서 화상으로 사망하였고 다른 한 명은 알베르가리아 아 벨라시에서 심장마비로 사망하였습니다. 후에 밝혀진 바에 따르면 두 번째 사망자는 스물아홉 살의 브라질 국적 남성으로 산림회사의 직원이었으며 장비를 수리하려다 화재에 휘말리게 되었습니다.
Casa arder aqui dentro. Albergaria. Agora, ao vivo.
그중 세 명은 아베이루의 병원에 입원해 있으며 나머지 한 명은 코임브라의 대학병원으로 이송되었습니다. 포르투갈은 아베이루 지역에서 발생한 화재를 진압하기 위해 천이백 명의 소방관, 삼백구십일 대의 장비, 열두 대의 헬리콥터를 동원했습니다. 또한 포르투갈 정부의 요청에 따라 유럽연합은 신속하게 여덟 대의 항공기를 산불 진압에 지원했습니다. 아, 페루 북부의 람바에케 지역에서 대규모 산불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지역 자원봉사자와 소방관들이 인카우아시시 인근에서 화재 진압 작업을 활발히 진행하고 있습니다. 영상에서는 사람들이 스스로 화재를 제어하려고 하는 모습이 보입니다. 시의장은 화재가 이미 사흘째 계속되고 있으며 정부의 소방 비행기와 추가 지원을 요청했습니다. 산불은 지역의 강풍과 높은 온도로 인해 강화되고 있습니다. 최신 보고서에 따르면 최소 열여섯 명이 연기 흡입으로 병원에 실려갔다고 합니다. 당국은 비가 없고 습도가 낮아 화재가 더 넓은 지역으로 확산될 수 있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주민들에게는 상황을 주의 깊게 지켜보고 대피를 대비해 물품을 준비할 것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여기 아르헨티나에서의 영상입니다. 볼리비아의 산불로 인한 연기가 부에노스아이레스를 덮쳤습니다. 회색 구름이 하늘을 가리고 도시를 가득 채우고 있습니다. 아르헨티나 국가기상청은 연기가 수도뿐만 아니라 국가의 열네 개 주에도 퍼졌다고 확인했습니다. 보건부는 주민들에게 야외 활동을 제한하고 창문을 닫으며 마스크를 착용할 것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구조대는 불길이 아직 아르헨티나의 주거 지역에 접근하지 않았다고 보고했지만 볼리비아의 화재 상황은 언제든지 변할 수 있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볼리비아 재난위원회에 따르면 국내에는 현재 일흔세 개의 활성화된 화재 지점이 있으며 삼백만 헥타르 이상의 숲을 덮고 있습니다. 화재는 여러 지역에서 발생했으며 극심한 더위와 건조한 조건으로 인해 강도가 크게 증가했습니다. 광범위한 화재로 인해 대규모 산림 지역이 파괴되어 환경 악화와 생물 다양성 손실이 초래되고 있습니다. 지역 주민들은 농업과 수자원에 대한 심각한 영향을 보고하고 있습니다. 볼리비아 정부는 비상사태를 선포했습니다. 추가 구조대, 자원봉사자, 그리고 항공기가 재난지역으로 파견되었으며 물을 투하하는 비행기들이 화재 진압에 투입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복잡한 지형과 강한 바람으로 인해 소방 작업이 매우 어려워 많은 노력이 필요합니다.
지방 당국과 국제기구는 긴급한 지원과 도움을 촉구하고 있으며 아, 일부 지역에서는 위험에 처한 주민들의 대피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화재 발생 지점 근처에 살고 있는 사람들은 더 안전한 장소로 피신하고 있습니다. 이 광범위한 화재의 연기는 볼리비아뿐만 아니라 아, 이웃 국가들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루마니아의 브란차 지진대에서 또 다른 지진이 발생했습니다. 규모는 오 점 이로 올해 가장 강력한 지진이었습니다. 이 지진은 몰도바, 트란스니스트리아, 불가리아, 우크라이나에서도 감지되었습니다. 지진은 몰도바 대통령 마이아 산두를 몰도바 국영티비의 생방송 도중에 덮쳤습니다. 그녀가 출연한 방송은 끝나가던 참이었는데 그때 진동이 발생했고 큰 소리가 들렸습니다. 아, 국가 원수와 진행자의 얼굴에는 약간의 불안한 기색이 나타났지만 그들은 흔들리는 테이블에도 불구하고 침착함을 유지하려고 했습니다.
Ух ты, у нас что-то интересное происходит. Это у нас премьера землетрясения в прямом эфире.
진동이 일어난 순간 산두는 다가오는 가을 대통령 선거 준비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었습니다.
Да, я надеюсь, это <laughs> какое-то хорошее предзнаменование на самом деле.
기자는 농담으로 이것이 좋은 징조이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Госпожа президент, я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좋은 징조일까요? 나쁜 징조일까요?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세요. 전날 사이클론 보리스가 몰도바를 강타하여 국가의 여러 지역에서 대규모 홍수가 발생했습니다. 특히 중앙부와 남부 지역이 크게 피해를 입었습니다. 물이 논밭과 집을 침수시키며 농경지에 큰 피해를 주었습니다. 수십 개의 마을이 전기가 끊겼고 상황은 더욱 악화되었으며 키시너우는 사실상 마비 상태가 되었습니다. 거리는 강처럼 변하고 교통이 중단되었으며 많은 주민들이 일터나 학교에 갈 수 없었습니다. 사이클론은 갑작스럽게 발생했습니다. 기상학자들의 경고와 오렌지 기상 경고 코드가 발령되었음에도 불구하고 강수량의 강도는 모든 예상을 초과했습니다. 주민들은 강한 비를 예상했지만 실제로 발생한 상황은 모두를 놀라게 했습니다. 일부 지역에서는 몇 시간 만에 한 달치 강수량에 해당하는 비가 내렸고 이로 인해 재앙적인 결과가 초래되었습니다.
N-aveți voie să parcați aici!
몰도바의 중앙부와 남부 지역의 논밭이 물에 잠기면서 수확과 지역 농민들의 재정적 안정이 위협받고 있습니다. 비에 대한 보호가 되어 있는 집에서도 지붕이 강한 물살을 견디지 못해 주민들은 양동이로 물을 퍼내야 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집을 잃었고 당국은 인도적 지원 물자의 공급을 조직했습니다. 기상학자들에 따르면 사이클론 보리스는 최근 몇 년간 이 지역에서 가장 파괴적인 사이클론 중 하나입니다. 인프라 복구에는 몇 주가 걸릴 것으로 예상되며 일부 농촌 지역에서는 몇 달이 걸릴 수도 있습니다.